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했어. 지금 이 사이 나왔죠? 그리고 이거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그럼 이거 또 이거 토홀드 잡혀요. 잘못하면 딱 붙이고 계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지금 지렛대를 잘 보세요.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그리고 얘는 들면 안 돼요. <laughs> 얘는 드는 게 아니고 얘만 드는 거예요. 이렇게. 얘만 들고 지렛대요. 말 그대로. 지렛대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상태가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잡고 나서 아웃사이드 삼각구까지 갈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거리를 확보해도 상대가 막 뜯어낼 수 있어요. 뜯어내고 뜯어낼 수 있죠. 그래서 올리세요. 밀어요. 그죠? 상대 밀면서 내가 다리가 넘어가요. 그럼 이제 아웃사이드 산가쿠 자세가 나오는 거예요. 그죠? 다시 내가 여기까지 왔죠? 상대 여기서 막 뜯어낼 수 있어요. 거리가 완전히 먼 건 아니기 때문에. 했죠? 짚었죠? 넘어가죠. 삼각형을 이렇게 잠그세요. 삼각형을. 삼각형을 잠그세요. 그럼 이렇게 되면 뜯으려고 해보세요. 내 손 뜯으려고 해보세요. 그죠? 불가능하죠? 내 공격하려고 해보세요. 그냥 공격당할 발이 없어요. 제일 완벽한 자세가 나오죠. 그죠? 이게 나클란 자이스나 이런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 자세죠. 아웃사이드 산가쿠. 그죠? 처음부터 보면 50, 50에서 그다음 80, 20 갈게요. 뜯어야 돼요. 근데 심지어 여기서 막 상대가 날 뜯으려고 한다. 딱 발 여기 있어야 돼요. 그다음에 삼각 잠그세요. 네, 여기까지. 네, 지금 이 반대도 가능해요. 약간 이게 깊게 잡고 있으면 이렇게 돼 있죠. 지렛대 일부러 씁니다. 이게 특히 언제 많이 쓰냐면 이렇게 잡고 이런 식으로. 이건 이 손으로 지렛대 하는 거예요. 이건 내가 언제 많이 쓰냐면 상대가 막 내 하체 놓으려고 막 써요. 그럼 사실 난 이거를 막 방어하고 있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건 방어하고 얘만 지렛대 써요. 그리고 이제 뭐 스탠딩 됐을 때도 여기 지렛대 써요. 그러니까 지렛대가 이 손으로 지렛대 양손 이게 제일 이상적이긴 하고 혹시 내가 막 불안해 사이 뭐 하려고 해. 한 손으로 지렛대 가능해요. 그래서 이걸로 지렛대 가능해요. 80, 20 갔어요. 그렇죠? 80, 20 가고 지렛대 이용해서 뜯어냈어요. 상대가 여기서도 막 뜯으려고 해요. 예, 뜯으려고 해요. 여기서 또 뜯으려고 해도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뭐냐면 얘가 있죠? 이거 보이시죠? 이걸 상대 밀어요. 이렇게. 그럼 그립이 약해지겠죠? 이렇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지금은 이제 어떤 거 연습할 거냐면 많이 나오는 상황에서 내가 지금 80, 20 됐어요. 80, 20 돼서 여기서 뜯어냈어.
뜯어냈는데 여기서 내가 지금 힐 훅을 못 걸었다고 가정할게요. 이 상태에서 그냥 이 상태가 된 거예요. 힐 훅은 못 걸었어요. 그 다음에 일단은 아웃사이드 산가쿠 자세를 만들었어요. 50, 50에서 또 쫓아갈 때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되면 주로 상대를 어떻게 하냐, 이제 돌면서 도망을 가요. 그렇죠? 그럼 나도 같이 뒤꿈치에 쫓다가 실패할 수가 있죠. 그렇죠? 지금은 이것까지 풀었는데 어떤 이유든 힐 훅 그립을 못 잡은 거예요. 지금 제일 도는 거 잘 보세요. 뒤꿈치를 잡아야 돼요. 상대가 돌려고 하죠. 내 왼쪽 어깨로 얘를 잡 스톱. 그래서 왼쪽 어깨로 돌죠. 그럼 난 지금 어딜 보고 있어요? 뒤꿈치를 보고 있죠. 얘를 잡아주세요. 그래서 내가 돌 때 이마를 대고 돌지 말고 이쪽 어깨는 당연히 이쪽 어깨를 봐요. 이렇게. 그래서 내가 상대 뒤꿈치를 보고 있을 수 있어. 그래서 내가 뒤꿈치 쉽게 잡아. 삼각 잡으시면 80, 20 갔어요. 뜯었어. 근데 막 상대가 저항해서 이제 못 걸었어. 그래서 일단은 아웃사이드 삼각 갈게요. 근데 상대가 이렇게 되니까 위험하니까 돈다고 말해요. 돌죠? 여기서 되게 중요하게 잘 보셔야 돼요. 이마를 대지 말고 어깨를 대세요. 얘를 뒤꿈치 어깨를. 이쪽 보셔야 돼요. 내가 지금 뭘 보고 있어요? 뒤꿈치를 보고 있죠. 내가 몸을 이렇게 하고 있으면 내가 감으로 잡아야 되죠. 어깨 딱 대면 이쪽 뒤꿈치가 보이죠. 그렇죠. 계속 모두 연결해야 돼요. 아웃사이드 삼각 자세를 그죠? 그죠? 그래서 내가 풀었어. 그죠? 갔는데 힐 훅은 못 잡은 거예요. 상대가 도망친다. 이렇게 왼쪽 어깨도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보여요. 뒤꿈치가 딱 보이죠? 한번 딱 잡으시죠. 여기까지. 삼각으로 들어갈게요. 그렇죠? 아웃사이드 삼각으로 들어갈게요. 그 다음에 아웃사이드 삼각구에서 풀면 되겠죠? 저 쉽게 생각하면 이거 푸는 순간 상대가 돌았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웃사이드 삼각구를 먼저 만들고 푸세요. 푸는 순간 상대가 돌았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건 뒤꿈치하고 얘는 이렇게 붙여주셔야 돼요. 최대한. 왼손 붙여주고 천천히 보세요. 내 어깨가 땅에 닿이죠? 이렇게 붙여주죠. 그리고 항상 힐 훅 잡을 때는 어떤 습관이 있어야 되냐면 어깨를 뒤로 빼는 습관이 있어야 돼요. 어깨를 뒤로 빼셔야 돼요. 조금 그 아웃사이드 삼각구에서 풀어주는 게 좀 더 따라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80, 20 갖고 아웃사이드 삼각구 갔어요. 여기서 똑같은 걸로 풀었어요. 그럼 상대가 가만히 있으면 잡히니까 여기서 바로 돌아요. 풀리는 순간. 그러면 이거 뒤꿈치 발목 잡고 어깨 하죠? 이렇게. 네. 이걸로 밀어준다 생각하세요. 내가 밀면서 해서. 그다음에 똑같이 아웃사이드 삼각구 자세 그대로 쫓아가세요.
어떤 식의 업그레이드 과정을 거치냐면, 예를 들어 아시죠? 아웃사이드 아시죠? 허니홀 크로스 아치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가 된단 말이에요. 50, 50 체계는 주로 이제 어떤 식으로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50, 50에서 80, 20, 아웃사이드 산가쿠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포지션 업그레이드 하는 능력이 엄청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안전하게 레그 락을 걸 수가 있어요, 상대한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떤 걸 할 거냐면, 지금은 우리가 계속 이렇게 했잖아요. 80, 20을 거쳤어. 80, 20 거쳐서 이렇게 갔죠. 지금은 어떻게 할 거냐면 80, 20 안 거칠 거예요. 바로 가는 거예요. 50, 50에서 아웃사이드 삼각구로 바로 가는 거예요. 사실 저는 이걸 더 많이 해서 하고 넘기죠. 80, 20 거치지 마세요. 넘겼죠. 그렇죠? 그 다음에 넘기세요, 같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얘를 빼줘야 되겠죠. 이게 빼줘야 되는데 여기 빼죠. 그럼 무슨 자세가 나와요? 아웃사이드 산가쿠 자세 나왔죠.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되면 내가 약간 몸에 엎드리는 자세가 되죠. 여기서 그냥 바로 쫓아가요. 그리고 몸을 이렇게 피시면 안 돼요. 그럼 상대 다리도 펴지기 때문에 힘들어요. 내 몸을 최대한 웅크린 자세에서 몸을 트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상대의 무릎이 구부려지기 때문에 상대의 무릎이 펴질수록 난 걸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최대한 웅크린 자세에서 몸을 트셔야 돼요. 그래서 80, 20 안 가고 바로 아웃사이드 산가쿠 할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막 도복 같은 거 보면 스파이더 가드 해가지고 이렇게 넘기는 경우 있죠. 50, 50 이것도 똑같아요. 이런 거 쓰셔도 상관없어요. 어쨌든 이거 컨트롤 할 수가 있어요. 됐죠? 그 다음에 넘기세요. 그죠? 그 다음에 가만히. 발 잠그고 계세요. 발 잠그고 계세요. 여기서 이렇게 빼면 돼요. 얘를 밀어내면서 얘를 빼면 무릎이 빠져요. 이렇게. 그래서 살짝 잠그고 계세요. 50, 50에서 80, 20 안 거칠 거예요. 넘어가죠? 얘를 넘겨요. 넘기면 내 몸이 돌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서 이리로 가면서 얘로 밀면서 이 무릎을 빼시면 돼요. 가위지, 가위지. 네? 그리고 혹시 상대 발목 잠그고 있어도 상대가 엎드린 상태에서 내 팔꿈치 이렇게 되게 좋아요. 그렇죠. 자, 해볼게요. 힐 훅은 별로 안 익숙하니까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이거 앵클 락을 자주 해요. 이런 자세 제일 많이 나와요. 근데 지금은 힐 훅이 되는 룰이고 레그 리프팅이 되는 룰이죠. 이건 별 상관이 없어요. 맞죠? 맞죠? 자, 바로 넘어갔죠? 엎드리죠?
대박이다. 무슨 말? 왜냐면 이게 ADCC나 이런 데 보면 앵클 락이 잘 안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앵클 락에 대한 힐 훅 카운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꼭 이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우리 똑같이 적용해 볼 수 있는 게 아웃사이드 아이스 앵클 락 잡았어요. 골반 치고 꼭 이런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해도 우리 지금 아웃사이드 삼각구도 배웠잖아요. 이 개념을 똑같이 적용하면 돼요. 일단 이건 뭐 치워야 되겠죠. 위험할 수 있으니까. 넘어가요. 그럼 얘는 밀고 얘는 당기겠죠. 내가 다리 빼기 쉬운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죠? 50, 50 앵클 락에도 마찬가지예요. 50, 50 앵클 락에서도 앵클 락. 50, 50 이렇게 잡았어요. 50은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계속 내가 뭐 이렇게 아웃사이드 삼각구 이렇게 뭐 한다? 80, 20. 그죠? 그 다음에 뭐? 아웃사이드 삼각구. 포지셔닝 업그레이드만 생각, 요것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싸워도 되고 80, 20에 싸워도 되고, 난 사실 거의 아웃사이드 삼각구에서 시작해요. 이 그립 싸움 자체도 아웃사이드 삼각구에서 많이 시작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포지셔닝 업그레이드만 생각하면 어떻게? 80, 20 아웃사이드 삼각구 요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럼 이제 그립을 잡는 부분만 생각할게요. 그립 잡는 거 뭐 이렇게 이상 내가 아웃사이드 삼각구에서 잡든 80, 20에서 잡든 50, 50에서 잡든 그립 잡는 게 달라지진 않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주짓수 하면 되게 몸이 웅크리는 동작이 중요하잖아요. 다리가 펴지면 잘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어떤 게 습관이 되냐면 힐 훅을 잘하냐면 한 손으로 상대 발목 잡고 요 부위를 내 겨드랑이에 딱 붙여놓는 이 연습이 잘 돼 있어요. 몸 웅크린 자세에서 이게 잘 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이렇게 잘 돌아요. 이 그립 잡는 것도 뭐 포지셔닝이 어떤 자세는 상관없죠. 아웃사이드 삼각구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어떻게? 이거 웅크리고 있어, 몸을. 상대방 뒤꿈치 안 주려고 하겠죠? 내가 돈다. 마찬가지. 이렇게 몸이 웅크려져 있어. 그리고 따라 돌 때 상대방 풀려서 도망칠 때는 언제? 항상 왼쪽 어깨 먼저. 몸이 이렇게 웅크려줘야 돼. 몸이 펴지면 다리 쭉 펴지고, 다리 쭉 펴지면 이렇게 만든다고. 내 몸이 웅크리고 있어야 돼. 다리 피려고 해도. 이렇게. 그리고 이제 또 한 게 뭐다? 80, 20 안 거치고, 80, 20 안 거치고 할 때는 하고 이렇게 한 거예요. 그렇죠? 요거 한 거죠. 그럼 지금 뭐 할 거냐면 이제 라클란 자이스 같은 경우나 뭐 이렇게 호주 쪽 애들이 이제 50, 50을 많이 하거든요. 걔들 항상 이 아웃사이드 삼각구 노려요. 그럼 아웃사이드 삼각구를 더블 가드에서 가는 연습을 할 거예요.
지금 아시가라미예요. 아시가라미 탈출할 때 어떻게 하냐면 얘를 밀고 점프해서 이걸로 내 밀어서 탈출하겠죠? 많이 하겠죠? 보세요. 여기서 내가 이게 무릎을 잡고 있을게요. 더블 to double 자세. 주로 이제 레그 락에서 이제 다리 두 개 잡고 있는 double to double이라고 하거든요. 이거 빼주세요. 점프하세요. 점프하죠? 이 발 일로 갈게요. 점프하는 순간 보이죠? 그 다음에 이 다리 넘기면서 이 다리 쭉. 그럼 무슨 자세가 나와요? 이제 아웃사이드 산가쿠 자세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내가 바로 또 다시 그냥 아시가라미 자세 시작할게요. 아시가라미 자세. 상대가 얘를 제거해. 이 무릎 잡고 있을게요. 제거해서 이거는 앞죠? 넘기면서 그 다음에 넘어가는 거예요. 점프해서 뭐 이거 연습 뭐 하고 충분히 연습하시면 계속 아웃사이드 산가쿠 쫓아가세요.